요즘 한화 이글스 선발 투수들이 왜 이렇게 망가졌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시즌 초반에 류현진을 팔 년 백칠십억 원에 영입했을 때 제삼의 외국인 투수를 영입했냐? 외국인 투수 세 명을 보유했다는 우스갯소리가 나왔습니다. 그만큼 한화 이글스의 전력이 강해졌다는 걸 의미한 것입니다. 한화 이글스 선발진을 보면 지구방위대급이라고 표현을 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 한화 이글스가 시즌 초반에 잘나가서 혹시 가을 야구를 하는 건가 하면서 조금 기대를 했습니다. 한화가 이대로 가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한화가 잘 나가다가 반대로 가고 있습니다. 한화가 예전처럼 꼴찌로 가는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성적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투타 불균형이고 전력이 흐트러진다는 게 느껴졌습니다. 요즘 한화가 곤두박질을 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한화가 믿었던 선발 투수가 더욱 더 무너지고 있습니다. 현재 한화 이글스 선발 투수진들을 보면 한숨만 나옵니다. 한화 선발진 와르르 무너졌다는 말밖에 안 나옵니다. 현재 한화 이글스 선발 투수진들의 성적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카르도 산체스. 리카르도 산체스는 한화 이글스 선발진의 희망으로 불리었는데 불행히도 팔꿈치 부상이 의심가는 상황이 발생하고 말았습니다. 산체스는 경기 중에 왼쪽 팔꿈치 불편감을 느끼고 강판을 했습니다. 산체스는 십육 일 대전 한화생명 이글스파크에서 열린 엔씨 다이노스와 홈경기에 선발 등판했으나 이 이닝 오 피안타 오 사사구 사 실점을 기록하고 마운드를 내려갔습니다. 시즌 평균 자책점은 이 점 육팔에서 삼 점 삼오로 올랐습니다. 산체스는 경기 초반부터 사사구를 내주고 실점을 하면서 위험한 상황을 겪었습니다. 그러다가 삼 회 초에 갑작스럽게 팔꿈치 통증으로 인하여 마운드에 내려가고 말았습니다. 한화로서는 비상이 걸린 것입니다. 산체스가 그나마 믿을만한 선발 투수였는데 팔꿈치 문제가 터진 것입니다. 만약에 리카르도 산체스가 정밀 검진에서 팔꿈치 문제가 터진 게 사실로 드러난다면 시즌 아웃이 될 확률이 높습니다. 이러면 대체 외국인 투수를 구해야 할 것이 분명합니다. 한화 이글스는 비상이 걸린 거나 다를 바가 없습니다. 펠릭스 페냐. 십오 일 엔씨 다이노스전에서 선발 투수로 나선 펠릭스 페냐가 이 회 손아섭의 타구에 오른쪽 손목을 맞아 조기 강판했습니다. 페냐는 정밀 검사 결과 골절 등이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단순 타박으로 나왔지만 다음 등판이 어려운 상황이라 선발 로테이션을 한 차례 걸러야 하는 상황을 겪게 되었습니다. 한화는 이날 페냐를 일 군 엔트리에서 뺐습니다. 하지만 페냐는 시즌 성적이 좋지 않아서 말이 아닌 상황입니다. 페냐는 시즌 성적 삼 승 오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이칠을 기록했습니다.
페냐는 작년 시즌에 에이스급 활약을 보여줬는데 올해는 정반대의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김민우. 김민우는 작년 시즌에 부상을 당하여 어쩔 수 없이 시즌 아웃이 되면서 자존심이 상했는데 올 시즌에는 다른 모습을 보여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김민우는 시즌 초반에 선발 투수로 활약을 했는데 부상에 시달렸습니다. 그러다가 김민우는 팔꿈치에 문제가 생겨버리고 말았고 토미존 수술을 받게 되면서 시즌 아웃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김민우는 세 게임만 뛰고 시즌 아웃이 되는 불운을 경험하고 말았습니다. 문동주. 작년 시즌에 케이비오 리그 신인왕을 차지하고 항저우 아시안게임 금메달로 이끌어낸 문동주의 부진은 뼈가 아픕니다. 문동주는 구속은 괜찮은데 제구력의 문제가 드러나면서 다량 실점을 하는 상황이 자주 발생을 하고 말았습니다. 지난해 같은 성적을 거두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보다 더 나아질 줄 알았는데 반대로 가는 상황이 발생한 것입니다. 시즌 육 경기에서 평균 자책점 팔 점 칠팔이라는 최악의 성적을 남긴 채 이 군으로 내려갔습니다. 현재 이 군에서 밸런스 조정 중인데 곧 있으면 일 군 복귀를 한다고 하지만 일 군에 돌아와서 다른 모습을 보여줘야 할 것입니다. 류현진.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다가 케이비오 리그로 컴백한 류현진은 진짜로 백 승을 채우는데 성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시즌 성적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류현진은 아홉 경기에서 이 승 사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삼삼으로 다소 고전 중입니다. 류현진의 평균 자책점이 이렇게 높을 것이라고는 상상도 못했습니다. 메이저리그를 호령했던 류현진이 맞는지 의심스럽습니다. 류현진은 피안타율이 높아졌고 장타를 허용하는 비율이 높아졌습니다. 시즌 초반에 상대를 압도하는 투구를 하지 못하고 있다는 게 느껴집니다. 특히 사 회부터 다량 실점을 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줬습니다. 사 회부터는 약해진다는 징크스가 나올 정도로 체력 문제가 터지고 구속과 구위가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류현진은 현재 상황이 위기 상황입니다. 어떻게든 위기를 극복하지 않으면 큰일이 터질 것입니다. 황준서. 황준서는 김민우가 시즌 아웃이 되면서 고정 선발을 맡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황준서는 힘겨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황준서는 시즌 성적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사 점 일팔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황준서는 신인이기는 하지만 풀타임 선발 자리를 맡으면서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는 방향으로 갈 것입니다. 황준서는 신인 때부터 풀타임 선발을 맡았기 때문에 많은 경험을 쌓을 수 있는 기회를 잡았습니다. 황준서는 기본적인 제구력이 잘 잡혀있고 스플리터의 제구력도 확실합니다. 백오십 킬로미터대의 강속구도 던질 수 있기 때문에 선발 투수로서 성장 가능성이 높습니다. 조동욱. 조동욱은 센세이션 그 자체였습니다. 조동욱은 십이일 선발 데뷔전에 나서 육 이닝 일 실점 비자책으로 호투했습니다.
데뷔전에서 퀄리티 스타트 피칭을 보여주면서 팬들을 놀라게 만들었습니다. 삼진은 많이 잡지 못했지만 쉽게 쉽게 맞춰 잡는 피칭으로 사실상 완투가 가능한 페이스로 키움 타선을 윽박질렀습니다. 조동욱을 보면 풀타임 선발 투수로 뛰어도 될 것 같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조동욱은 장충고를 나오고 작년 이 라운드 전체 십일 번에 지명된 선수입니다. 한화 이글스는 조동욱이 성장 가능성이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조동욱은 일단 임시 선발로만 활약할 가능성이 있지만 한화 선발진의 상황을 보고 선발 등판 횟수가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 조동욱도 선발 투수로 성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동욱을 중간 계투로만 쓰면 아까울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